좀 더
너무 덥다. 방바닥에 못 앉겠어요. 너무 뜨거워.
보일러 좀 꺼야 돼.
보일러 내가 아까 좀 많이 내렸어. 여러분, 세상이 힘들고 지칠 때 이 방송을 보세요. 우리 재윤이의 방송을 보시기 바랍니다. 뭔가 괜찮아요, 화질 이제?
괜찮나? 괜찮나요, 여러분? 화질? 지금은 근데
응, 지금은 괜찮을 거야. 한번 확인해볼게.
좋아졌대요. 좋네.
깨끗해졌다.
아, 이게 방에 들어가가지고
엄청 깨끗해.
화질 괜찮아졌대.
진짜 알코올을 단 0.01%도 안 먹었는데
아, 진짜 술 안 마셨어요, 여러분. 알코올이라는 거는 없어요.
있긴 합니다, 가끔.
진짜 더워요, 여기.
제 인생에.
더워가지고 거실이랑
근데 이게 진짜 뜨겁다.
또 여러분 이거는 물이에요, 여러분. 물.
보일러를 한참 줄였는데도
저 뭐지? 영빈 형이 굿즈컵이에요, 여러분.
맨날 나도 이 컵으로 먹어. 이 컵 좋아.
양도 많아.
이거? 어, 맞아. 나는 양이 많아서 이거 먹는데. 이제 영빈이 형이랑 또 이제 멤버들은 내일 좀 일찍 가요, 여러분. 내일이 아니라 오늘이지. 몇 시간 뒤에 이제 또 이제 사녹 준비하러 가야 돼가지고.
여러분, 저는 진짜 얼마 안 남아서 자,
같이 이제 또 가야 돼서요, 여러분.
너는 좀 해. 나는 갈게.
아니야, 나도 이제 잘 때 자야지.
판타지 생일 축하해요.
여러분 생일 축하할 겸 생존 신고도 할 겸 그래서 왔습니다. 또 내일 판타지들 중에서 또 내일 저기 사녹 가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아무튼 여러분 잠깐 또 1분 1초가 아쉬운 시점에서 이렇게 또 오랜만에 라방 하는데 이렇게 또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laughs> 너무 재밌네요. 이 시간에
근데 재윤이가 이제
팬들과 얘기를 할 수 있다니.
한 7개월 남았으니까 또 매일같이 여러분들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무튼 여러분 이제 정말 가보겠습니다. 저 내일 복귀 잘할 테니까요, 여러분. 또 이제 무대에서도 시간 날 때 팬카페 또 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늦은 시간, 오, 뭐야?
응? 뭐야? 아, 내가 이거 해서 지금 따봉이 나온 거야? 해봐. 응?
뭐야?
오?
오!
뭐야? 에? 오!
오!
이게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너 아무것도 안 눌렸는데?
갑자기? V를 그렇게 하면 안 되나 봐. V. 오!
오! 뭐야?
하트.
아, 이 하트.
이 하트.
뭔데? 이 하트?
아니, 여기서 이렇게, 이게 빈 공간이 만들어봐, 이렇게.
오, 보여요?
오!
이게 인식을 해야 되나봐, 얘가. 오, 봐봐. 인식이 돼야 돼.
왜 내 하트는 인식이 안 되는 거야? 좀 더 하트스럽게. 너무나 하트인데?
이게, 오, 인식이 되네.
예.
<laughs> 아무튼 여러분 갈게요.
재밌다.
안녕. 비보라 화이팅! 판타지도 화이팅!
아까 그 폭죽 보고 싶어.